예, 없어가지고 조금 이따 드신대. 오면은. 야, 갖고 오지 마! 어이구, 이거 어떻게 다 먹어?
아, 애기요, 애기, 이거.
애, 애기라도 그래. 아니, 작가는 거 바꿔라. 이게 더 크다. 야, 너무 크다. 아니요. 아니요, 너무 많어.
증거남겨야 돼.
증거.
여기,
야, 종룡아.
아니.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어.
내 친구 밥 좀 빨리 대접 좀 해.
여기서는 왜 이래?
왠지 알아? 여기 인력하고 틀리지.
어. 음.
한 3cm 잘라줄게.
차별한다고 인터넷에 올려. 따라올 걸. 금방 왔어?
안녕하세요.
어?